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화학당 고 유관순 열사의 후배이자 이화여대 탄핵반대 시국선언을 주최한 김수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현재 주권 침탈 위기, 체제 전복 위기에 있습니다. 거대 야당은 사회주의 독재국가 북중러를 적대시했다는 사유가 포함된 탄핵 소추안을 제출했고 간첩법 개정을 반대했습니다. 이화여대도 작은 대한민국입니다. 지난 수요일 탄핵 반대 시국선언에 난입한 대진영 불법 집회의 주최자는 김정은이 하루빨리 오셨으면 좋겠다고 발언한 김정은 환영위원회 위원장이었습니다. 총학생회 탄핵 찬성 집회에는 내란 선동죄로 복역했던 이석기 전 통진당 의원을 국정농단 피해자라고 주장한 민주당 소속 정치인이 참여해 발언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아무리 다양성을 인정하지만 국가의 정체성인 헌법 제1장 제1조 1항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라는 사실을 거부하는 자들이 자유를 강탈하고 주권을 도둑질하는데 어떻게 우리 자식만을 위해 살 수 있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은 한 사람에 대한 탄핵이 아닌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탄핵입니다. 이것은 좌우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존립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독립정신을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이 시대에 태어나 살고 있는 사람은 누구라도 나라의 위급한 형편에 대한 책임을 회피할 수 없으니 모두가 이를 각성하여 깊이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세상을 위해 큰 일을 도모할 때 성공할 것이냐 실패할 것이냐 하는 것보다는 의로운 일인가 아닌가를 따져보는 것이 더 중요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겠습니다. 사기 탄핵 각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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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국가 세력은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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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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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김수아 청년이었고요. 이번에는 시국선언문을 들어보겠습니다.
애국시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광주 전남대학교에서 온 강인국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이유는 5.18의 민주화를 직접 실현한 광주와 그 중심에 있는 전남대학교에서 민주당의 카톡 계엄, 여론 계엄과 같은 폐악질을 저지르는 것에 침묵하는 행위는 되려 5.18 유공자분들의 숭고한 희생을 짓밟고 무시하는 행위라 생각이 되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언젠가 해야 하고 누군가 해야 한다면 제가 지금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호남 지역을 민주당이라는 족쇄에서 벗어나게 하려면 누군가는 꼭 행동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오늘 대한민국에서는 1919년에 이어 자유를 갈망하는 국민들이 반대한민국 내란 세력에 대항하는 두 번째 3.1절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처음에는 우리가 불리했지만 결국 우리는 꼭 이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겠습니다. 이긴다와 이겼다를 세 번씩 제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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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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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호남도 변했다! 호남도 대한민국이다! 예, 계속해서 이상협 청년의 시국선언문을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울산대 울산과학대학교 시국선언했던 이상협이라고 합니다. 2025년 3월 1일 대한민국 전국의 대학생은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번영과 자유를 수호함을 엄숙히 선언한다. 우리의 독립은 중국으로부터의 독립이요, 자유세계의 동반자 미국과 함께한 6.25 전쟁은 공산주의와의 투쟁이다. 슬프다. 무소불위 선관위를 비롯해 타락한 사법부와 거대 야당은 사익 집단으로 전락했다. 근대사의 풍랑 속에서도 자유공화국을 건국한 선조들의 인고의 세월에도 대한민국의 운명은 기로에 섰다. 이에 우리 전국 대학생들은 위기 앞에 깨어나 국민 주권을 천명한다. 천부인권을 근거로 일어나 표현의 자유와 참정권을 천명한다.
전국의 대학생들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위해 목숨과도 타협하지 않음을 천명한다! 이제 구호 외치겠습니다. 제가 외치면 세 번 외쳐주시면 됩니다. 계엄 합법 탄핵 무효! 합법 탄핵 무효! 계엄! 네, 좋습니다. 제가 한국교회요 하면 깨어나라 세 번 해주시면 됩니다. 한국교회요! 깨어나라! 깨어나라! 제가 대한민국을 하면 구하자 세 번 해주시면 됩니다. 대한민국을! 제가 대학생들이요 하면 일어나라 세 번 해주시면 됩니다. 대학생들이요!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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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자랑스러운 우리의 대학 청년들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하늘 한번 보시겠습니까? 하늘에 헬기가 지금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외치니까 드디어 언론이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이렇게 많은 국민의 함성을 헬기에서 정확하게 찍어서 이제 보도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여기에 계신 분들이 만들어낸 역사적 순간입니다. 그리고 이 역사적인 순간을 이끄는데 온몸을 바치신 분들, 우리 청년들과 함께 진짜 자신의 모든 걸 바치신 분이 한 분 더 계십니다. 사실 이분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 청년들이 깨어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오직